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또 하나의 소소한 팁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왔는데요. 제가 영상을 올린 중에 어떤 분이 이제 질문을 하셨어요. 오늘은 어떤 질문이냐면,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해변 파티에서 오락기에 이번에 혜택이 어떤 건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 조각들은 효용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이 조각은 자기들이 중복이 돼서 모아놓은 게 있는데 이거를 어디에 사용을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거지만 이 히어로 조각, 개인 조각 이런 것들을 어디서 사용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정말 기본적인 건데, 이제 최근에 또 광고를 통해서 게임 들어오신 분들은 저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 때문에 두 달 전, 몇 달 전 거 영상 찾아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기 마시라고 이 간단한 영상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 중복되는, 그렇죠. 이제 똑같은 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조각이 중복되는 것들을 얻으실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외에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히어로 이런 조각들을 어디서 사용하느냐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신데요. 바로 이것은 바로 캐릭터 육성의 제한 해제를 보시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보통 이렇게 조각이 많으면은 이 휘장만 모으시면 바로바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없는 경우는 업그레이드는 빨리 하고 싶잖아요. 저도 이거 곧 해야 되는데요. 이 캐릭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없을 때는 어떻게 이걸 하냐면 그 아래쪽에 눌러보시면 보이시나요? 이 만능 조각 이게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걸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33개가 있는데요. 지금 이거를 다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또 없으니까 전투력은 업그레이드 제한을 하고 싶고 휘장은 넘치는데 조각이 모자라다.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바로 이 만능 조각을 그때마다 사용하시는 거예요. 근데 아무데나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보통의 뭐예요? 자신의 주력 그 캐릭 있잖아요. 그 캐릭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저는 황금볼을 주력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자, 아무리 활성화하려고 해도 모자라다고 하죠. 그럴 때 이 만능 조각이 두 개가 모자라니까 누르면 자동으로 전환 선택이 두 개가 돼요. 눌러보겠습니다. 전환. 자, 이렇게 되면 아까 한 개에서 세 개로 이 만능 조각이 두 개가 줄어든 대신 황금볼 조각으로 바뀌었습니다. 또 활성화를 누르면 이렇게 전투력이 1589가 오르게 되는 그런 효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외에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만능 조각이 있고요. 개인, 또 히어로도 마찬가지입니다. 11개가 있는데 2개를 추가를 시키면 이 아토믹 사무라이도 제한 해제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의 영상 정말 간단한 영상이긴 한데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한 해제가 조각이 모자랄 때 뭘 쓰면 된다? 이 만능 조각을 사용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중복이 돼서 나오게 되는 그 만능 조각들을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는 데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혜택이고 팁이니까요. 이 팁을 알고 계시는 그러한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항상 도움이 되는 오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